석회의 크기가 작고 통증이 적으면 스트레칭, 소염제 복용, 온찜질 정도로 회복이 가능합니다. 이보다 심할 경우에는 약물치료, 물리치료, 주사치료, 체외충격파 등 비수술 치료만으로도 호전이 됩니다. 주사치료는 염증을 가라앉히고 흡수를 촉진하는 치료입니다. 체외 충격파는 석회 주변의 혈액순환을 증가시켜서 석회가 흡수되도록 하는 원리로 석회화건염 치료 효과가 가장 우수하며 최근 여러 연구에서 효과가 입증됐습니다. 이러한 치료에도 통증을 유발하는 석회가 사라지지 않거나 치료 초기에도 통증이 아주 심하면 관절 내시경을 이용하여 석회를 제거합니다. 석회화건염은 기본적으로 염증입니다. 술과 담배는 염증을 악화시키는데 흡연은 체내 산소 포화도를 떨어뜨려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이로 인해 어깨에 석회화건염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 금연, 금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극심한 통증의 원인인 석회화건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깨 통증이 있다면 가까운 병원에 가셔가지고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세훈정형외과 성창훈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